팔십 대에도 사십 대의 뇌를 가진 사람들의 노화를 거스르는 세 가지 습관.
안녕하세요. 내과 전문의이자 이십 년 동안 노년 건강을 연구해온 김형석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.
이 영양제가 뇌에 좋대요. 이 약이 관절을 재생시켜준다던데.
그리고 흔쾌히 지갑을 열죠. 그러나 과학적으로 입증된 생활 습관 개선은 하지 않습니다. 노화를 거스르는 첫 번째 습관은 영양제 사드실 돈으로 개인 운동 지도를 받으세요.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만이 아니라 뇌 기능, 인지력, 삶의 질 전체를 끌어올리는 약과도 같습니다. 특히 가장 좋은 브릿지 자세 단 한 개만이라도 시작해 보세요. 두 번째 습관은 책 읽기, 글쓰기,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 배우기처럼 뇌에 자극을 주세요. 새로운 자극을 받아야 인지 능력이 유지 강화됩니다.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습관은 무엇일까요?
그것은 바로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. 댓글, 영상 설명에서 정답 확인하세요.